청취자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죠. 회심으로 재배치하는 신앙유산, 자서전 발췌문을 가지고 오늘 좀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보통 자서전 하면 시간 순서대로 쓰잖아요. 태어나서부터 쭉. 근데 이건 좀 달라요. 회심이라는 어떤 음, 결정적인 순간을 중심으로 삶을 다시 배열하는 방식이거든요.
네, 맞아요. 아주 흥미로운 관점이죠. 단순히 무슨 일이 있었나가 아니라 그 일들이 내 영적인 여정에서 어떤 의미였는지를 묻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냥 기록이 아니라 뭐랄까 과거를 좀 새롭게 해석하고 심지어 구원한다고까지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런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거스틴의 고백록도 사실 그런 식의 재구성이잖아요. 시간 순서를 넘어서 자신의 삶 속 여러 사건들을 뭐랄까, 타락, 방황, 회심 이런 영적인 단계로 재편성했죠.
아, 그 유명한 고백록도 그런 구조였군요. 그럼 그 육 단계를 한번 따라가 보죠. 첫 번째가 타락인데요. 이건 어떤 시기를 말하는 걸까요?
음, 하나님 없이 그냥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충분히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던 때요. 모든 게 다 내 덕분이라고 여기던 좀 교만했던 시절을 돌아보는 거죠.
아하, 내가 최고야 했던 그런 순간들이요. 네, 이해됩니다. 그럼 두 번째는 방황이네요.
네, 겉으로는 뭐 성공했을 수도 있고 잘 나가는 것처럼 보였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상하게 마음 한구석은 계속 허전하고 뭔가 삶의 의미를 찾아서 헤매던 그런 시기요.
다 가졌는데 왜 행복하지 않지? 뭐 이런 느낌일까요?
그렇죠. 딱 그런 공허함이죠. 겉과 속이 다른 상태, 만족이 없는 상태. 이걸 돌아보는 것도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그렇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계. 이게 정말 핵심인 것 같은데요? 회심. 막 번개를 맞는다거나 엄청 극적인 사건이어야만 하는 건 아니죠?
그럼요. 전혀요. 어떤 분은 정말 깊은 절망 속에서 그냥 조용히 무릎 꿇었을 때 찾아온 어떤 평안함일 수도 있고요. 또 어떤 분은 아, 내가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나를 찾아오셨구나 하는 그런 깨달음일 수도 있어요.
형태는 달라도 삶의 방향이 딱 바뀌는 그 지점이군요.
맞습니다. 근본적인 전환, 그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해석 단계. 이건 회심 후의 과거를 다시 돌아보는 거겠네요.
네, 회심이라는 새로운 안경을 쓰고 과거를 보는 거죠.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예전에는 그냥 고통스럽기만 했던 기억, 실패했던 경험들이
아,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는 건가요?
그렇죠. 아, 그때 그 일이 나를 하나님께로 이끌려고 그랬던 거구나. 그 어려움이 사실은 은혜의 통로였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치유의 시작일 수 있죠.
와, 과거의 상처가 의미를 갖게 되는군요. 그럼 다섯 번째는 소명입니다.
네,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뭘 원하시는지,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언지 발견하고 살아가는 단계죠.
꼭 뭐 대단한 직업이나 사역이 아니어도 돼요.
가정에서의 역할일 수도 있고 작은 봉사일 수도 있고.
네, 맞아요. 아니면 내가 겪었던 비슷한 아픔을 가진 사람들을 위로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나만의 존재 이유를 찾아가는 과정이죠.
마지막 여섯 번째는 유산이네요. 이건 어떤 의미죠?
음, 다음 세대에게 뭘 물려줄 것인가. 근데 이게 뭐 재산 같은 물질적인 게 아니고요.
아, 신앙적인 가치요?
네, 내가 산덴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 그분의 신실하심, 어려움 속에서도 나를 붙드셨던 그 사랑 같은 거요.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그런 간증을 남기는 거죠.
자료에 나온 어떤 집사님 이야기가 기억나는데요. 젊을 때 사기당해서 정말 밑바닥까지 갔던 그 경험이 나중에는 자신을 낮추는 은혜의 장소였다고 고백하셨잖아요.
네, 바로 그겁니다. 회심의 눈으로 보니까 그 절망의 골목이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된 거죠. 이게 바로 회심을 통한 재해석 그리고 치유의 힘인 것 같아요.
시간을 되돌릴 순 없지만 그 의미는 바꿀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은혜는 과거까지도 새롭게 조명하니까요. 상처가 오히려 다른 사람을 돕는 도구가 되고 실패가 지혜가 되는 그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자, 오늘 이 육 단계 이야기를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이걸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꼭 시간 순서가 아니라도 여러분 삶의 그 중요한 전환점을 중심으로 한번 사건들을 재배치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그렇게 하다 보면 어쩌면 내가 걸어온 길이 그냥 우연이 아니라 정말 큰 은혜로 인도된 길이었구나 하는 걸 발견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가장 힘들었던 그때가 돌아보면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계셨던 순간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만의 은혜의 장소가 어디였는지 찾아보는 시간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질문 하나를 던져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회심이라고 부를 만한 결정적인 전환점은 언제였나요? 그리고 그 전환점을 통해서 새롭게 의미를 부여받을 수 있는 과거의 경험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